네, 반갑습니다. 호흡의 기술 이번부터 아랫배 단전에 마음을 두어 호흡을 하고 에너지를 모으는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 제목이 단전을 지켜라, 의수단전의 시작, 단전 느끼기인데요. 이것에 대한 의미와 단전과 또 의수단전에 대한 말씀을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몸에는 세 개의 주요 에너지 센터가 있습니다. 복부에, 가슴에, 그리고 뇌에 있는데요. 여기에는 응축된 에너지가 모여 있습니다. 그것을 단전이라고 부릅니다. 한자로는 붉은 단, 또 기운 단, 그리고 밭 전자입니다. 기운이 모여있는 밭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단전호흡과 관련된 것은 아랫배의 하단전을 말하는데요. 하단전의 위치는 보통 배꼽에서 5cm 정도 아래 지점에 있는 기운이 바다와 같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다라는 뜻의 기해혈이라는 곳에서 복부 안쪽으로 또 들어간 지점인데요. 바로 여기 아랫배 중앙이 하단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하단전의 에너지는 붉은색을 띠고 또 뜨거운 성질을 지니고 있는데요. 하단전이라는 화로에서 붉게 타오르는 불씨가 따뜻한 열과 빛을 발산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이 하단전의 에너지는 우리의 육체적인 건강을 관장합니다. 일반적으로 몸을 단련하기 위한 운동을 할 때 또 복부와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것에 주안점을 두는 것도 이곳 하단전의 육체 생명 에너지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하단전은 축기된 정도와 또 생활 습관에 따라서 각각의 사람들의 단전의 크기가 또 상대적으로 다른데요. 그릇으로 표현하자면 어떤 사람은 단전의 그릇이 작은 종지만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큰 대접과 같아서 이 그릇에 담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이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단전의 에너지가 또 충만하고 크면 에너지의 중심부인 아랫배가 따뜻하고 또 소화가 잘 되며 활력이 넘칩니다. 또 전신의 기혈순환이 잘 되어 중심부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손과 발까지 따뜻합니다.
또 몸의 활력이 떨어지거나 소화계나 또 생식계가 약하고 설사를 자주 하시는 사람은 하단전의 에너지가 약하고 또 작아서 아랫배가 차갑습니다. 또 손발이 찬 이유도 아랫배에 따뜻한 에너지가 멀리 손끝, 발끝까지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하단전의 에너지가 충만하지 못하면 전신의 에너지의 순환과 활력 또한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 몸의 중심인 단전을 강화하고 또 항상 마음을 아랫배 단전에 두는 의수 단전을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선도명상, 또 K명상에서 의수단전이란 나의 의식을 항상 아랫배 단전에 둔다는 의미입니다. 아랫배 단전에 머물게 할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지킨다, 이런 뜻인데요. 사실 저는 단전호흡을 하는 목적을 의수 단전의 생활화에 두고 있습니다. 오뚜기는 아무리 넘어뜨려도 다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비결은 오뚜기 아래쪽에 단단한 무게 중심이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단전도 그와 같은 역할을 하고 의수 단전을 통해 이 마음을 아랫배 단전에 두면 아무리 몸의 위쪽에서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 또 외부의 정보에 풍랑이 몰아치고 또 신경 쓸 일이 많아도 거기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몸과 마음의 중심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해보면 생각보다 의수단전의 효과는 굉장히 큽니다. 의수단전이라고 해서 가만히 앉아서 움직이지 않고 단전에만 집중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어느 때나 할 수 있는데요. 컴퓨터 앞에서 일을 할 때나 또 밥을 먹을 때도 가능하고요. 또 걸을 때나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번잡한 외부에 마음을 모두 빼앗기지 않고 마음의 일부를 항상 자신의 에너지 용광로인 단전에 두는 연습을 해보시기를 여러분들에게도 권해드립니다. 자, 그런 의수단전의 시작이 바로 단전 느끼기이고 오늘 같이 훈련해 볼 내용입니다. 네, 단전 느끼기 요령은요. 바닥이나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시고 또 양손을 이렇게 가볍게 주먹을 쥐어서 아랫배 단전 부위를 1분간 두드려 줍니다.
두드릴 때 나의 마음을 아랫배 단전에 머물게 하면서 단전의 느낌을 느껴봅니다. 그리고 분명히 두드리면 그곳으로 에너지가 가고 자극이 주어질 텐데요. 두드리기 이후에는 양손 바닥을 단전 쪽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손바닥과 단전 사이를 한 5cm 정도 띄우신 상태로 조금 더 고요하게 단전을 잠깐 동안 느껴보면 됩니다. 손바닥에 따뜻한 온기가 아랫배로 전달이 되고요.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단전의 감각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단전 느끼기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양손 살며시 주먹을 쥐시고 아랫배 단전을 가볍게 두드려 보겠습니다. 자, 두드릴 때 아랫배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눈은 살짝 감아도 괜찮고요. 살짝 떠도 괜찮습니다. 자, 마음은 아랫배 단전에 두시고 1분간 두드려 보겠습니다. 자, 나의 마음을 아랫배 단전으로 가만히 가져가시고 아랫배에 느껴지는 그 느낌을 고요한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고르시고 나의 마음을 아랫배 단전으로 가져갑니다. 단전. 마음이 가는 곳에 에너지도 갑니다. 자, 이제 천천히 그만하시고 아랫배를 손바닥으로 가볍게 쓸어주시고요. 자, 아까처럼 양손 바닥을 단전 앞으로 살짝 가져가시고 나의 양손에 따뜻한 온기가 나의 아랫배로 전해진다라고 느끼면서 편안하게 호흡해 봅니다. 자, 지금 아랫배 단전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아랫배 단전이 살짝 얼얼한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묵직한 느낌, 그리고 손바닥에 따뜻한 열감이 아랫배로 전해지면서 배꼽 밑에 기운이 많이 모여있는 기해혈, 그 단전 자리에 따뜻한 열감도 느껴집니다. 느낌이 처음은 작더라도 그 느낌을 긍정하면서 가만히 바라봅니다. 단전. 자, 천천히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살며시 눈을 뜨시고 다시 한번 아랫배를 쓸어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단전 느끼기 어떠신가요? 의수단전을 통해 나의 단전을 잘 지키셨나요? <laughs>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단전호흡으로 아랫배 단전의 그릇을 키우고 또 의수단전의 생활화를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